용감한 티토리. 여러 동물들이 모여 사는 딩동댕 마을에 고양이 미미와 토끼 티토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미미는 자기중심적인 성격으로 주변 동물들과 잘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아, 잘 잤다. 포근하니 햇볕 아래가 제일 좋아. 반면 티토리는 친절하고 다정한 성격으로 주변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어, 티토리다. 티토리야, 어디가? 곰돌이 폴린이 티토리를 발견하여 물었습니다. 안녕, 폴린. 햄릿이랑 아침 운동하기로 해서 햄릿 집에 가고 있어. 티토리가 대답했습니다. 그렇구나. 그럼 운동 끝나고 나랑 같이 놀자. 햄릿 집 근처 연못가에서 친구들이랑 놀고 있을게. 그래? 그럼 이따 보자. 티토리와 폴린은 인사를 나누고 헤어졌습니다. 햄릿은 티토리를 기다리며 티토리와 함께 마실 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티토리랑 맛있는 차도 마시고 운동도 하고 재미있겠다. 아, 싱싱한 산딸기도 나눠 먹어야겠네. 햄릿은 친절한 티토리와 함께할 시간을 생각하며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창가에 있던 종이가 식탁 위에 있던 촛불에 떨어지며 불이 붙었습니다. 놀란 햄릿은 불을 꺼보려 했지만 불꽃이 번지기 시작하고 연기가 나서 밖으로 대피했습니다. 햄릿 집 앞에 도착한 티토리는 밖으로 나오는 햄릿을 발견하고 불이 난 상황을 들었습니다. 그럼 일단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자. 티토리는 주변에 살고 있는 미미에게 소방서에 신고 도움을 요청하고 연못가에서 놀고 있는 친구들에게도 알렸습니다. 티토리는 불이 더 커지는 걸 막기 위해 물을 날라 붓기 시작하였습니다. 미미는 나가서 도와주고 싶었지만 잠옷을 입고 있어 나가기 창피했습니다. 고민을 하며 머뭇거리고 있을 때 티토리와 마을 친구들은 서로 도우며 불을 끄고 있었습니다. 결국 화재는 티토리와 마을 친구들의 노력 덕분에 진압되었습니다. 우와, 불이 꺼졌어. 햄릿 다행이야. 불이 크게 번지지 않았어. 티토리와 친구들은 다치지 않고 무사히 불을 끄게 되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그렇게 서로 격려하며 축하하고 있는 모습을 지켜본 미미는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나도 나가서 도왔어야 했는데. 미미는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햄릿은 쿠키를 만들어 마을 친구들과 나누어 먹었습니다. 띵동! 미미 집에 햄릿이 쿠키를 들고 방문하였습니다.
어? 어서 와. 오늘 무사해서 다행이야.
미미가 햄릿을 보고 말했습니다.
걱정해줘서 고마워. 모두 큰 도움이 되었어.
햄릿이 대답했습니다.
나도 나가서 도와줘야 했는데 잠옷을 입고 있어서 나가질 못했어. 미미가 자고 일어났는데도 급하게 소방서에 신고해 줬잖아. 그래서 소방관분들이 안전교육도 해주고 정리도 도와주셨어. 그랬구나. 못 도와준 것 같아서 미안했는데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
이번 일을 계기로 미미는 티토리의 용감하고 적극적인 태도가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을 보게 되었고 머뭇거리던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였습니다. 미미는 티토리처럼 적극적으로 하루를 시작해야겠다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해야 할 일들을 차례차례 해나갔습니다. 아침 운동을 하면서 친구들과도 어울리기 시작하였습니다. 마을 친구들과 친해지기 시작하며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책 읽기를 좋아하고 목소리가 아름다운 미미는 마을에 사는 아기 동물들에게 책을 읽어주기 시작하였습니다. 따뜻한 햇볕이 드는 미미의 집에는 마을 동물들이 자주 방문하였고 아기 동물들은 미미가 읽어주는 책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미미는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장점을 나눌 수 있어 스스로가 자랑스럽고 행복했습니다.